여기는 이천의 예스파크라는 곳이에요. 예스파크. 검색을 해도 너무 안 나와가지고 우선 와봤는데요. 뭐 도자기 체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천 여행 가봅시다. 아, 개소리 안 나게 부탁 좀이라고 하는데 개소리가 안 날 순 없고요. 아직 저도 둘러보기 전이라서 뭐가 이렇다 저렇다고 말을 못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사람이 없죠 진짜? 아, 오늘 근데 그거 한번 찾아보자. 도자기 체험할 수 있는지. 나 찾아보니까 물레 체험도 할 수 있는, 오, 이런 거 있네요. 이거 이거 도자기로 만든 거예요? 아, 야, 도자기네요. 와, 근데 여기 그렇게 도자기로 유명해? 다 도자기예요. 저는 열로 가야 됩니다. 근데 전 이런 마을도 좋아요. 조용해서.
여기 햇빛이 들어와서 괜찮을까요?
아, 네. 아, 네, 전 다 좋아해요.
머리는 묶는 게 좋은데 어떡하지?
어, 머리 묶을게요.
네, 머리. 이 중에서 하나 만드실 건데 선생님이랑 뭐 어떤 거로 하실지 한번.
네. 요거요. 아, 라면 그릇이요.
라면 그릇 노란색.
노랑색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그래서 앞으로 밀면 내려가고요.
우와. 우와, 네.
요렇게.
우와, 우와, 우와.
이렇게 해서 또 당겨서 올리면 위로 올라옵니다.
와.
이렇게 잡으시고 팔꿈치 무릎에 기대주세요. 그렇죠. 왼손이 지지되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가만히 느끼고 왼손으로 받쳐주시고 왼손은 이렇게 손바닥으로 받쳐주세요.
네. 오. 네.
오른손 그래서 가만히 엄지 대고 계시면 나는 움직이지 않고 흙만 움직일 때, 요때 손톱으로 무게중심 살짝 옮겨주시면 또 빨려 들어가는 느낌.
네. 네. 오. 와우.
자, 그렇죠.
우와.
접시 형태로 더 접시 형태로 더 만들어 보세요. 더 접시가 되게끔. 자, 됐어요.
떼나요, 쌤?
네.
오.
구우면 어, 요거보다 작아질 거예요.
네.
그렇죠. 위로 빡 드세요. 생각보다 무거워요. 그렇죠.
오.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오.
요거를 하트 모양으로 만드실 수도 있고 꽃 모양으로 만드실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해보실래요?
네.
무슨 모양으로 하고 싶으세요?
꽃이요.
자, 그럼 지금부터가 이제 진짜예요.
네.
얘는 구울 거고 지금부터는 혼자서 이제 체험을 해보시는 거예요.
네. 네. 아, 혼자서 놀아도 되는 거예요?
남들 그럼요.
아, 네. 한번 놀아봐 보려고.
네, 그러면 중심만 잡아드리겠습니다.
님들 원하는 모양 있으면 내가 해볼게. 술잔 하려면 여기가 좀 벌어지면 안 돼요. 뭔지 아세요? 그러면은 살짝 너무 재밌어.
용? 용? 아이고. 아, 되고 있어요. 되고 있어요. 어머, 나 너무 잘, 헉, 어머, 뭐야? 나 이 미친 재능 뭐야? 한번 봐봐. 어때요? <laughs> 재능이 없었나 봐. 산타 할아버지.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이제 다 끝났어. 네, 안녕히 계세요. 여보세요.
서연아, 서연아.
어? 어?
응?
네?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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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구세요, 근데?
이거 서연이 아니에요?
아, 서연이요?
네.
네, 아니에요.
아니요, 죄송합니다.
냉.
네.
<laughs> 서연이 누구야? 내 휴대폰 번호 썼던 잼민이 누구야? 이진상회. 어, 나 근데 바지가, 나 도자기 튄 거 보셈. 나 그지로 보면 어떡하지? 사람 왜 이렇게 많노? 아, 아, 야, 여기 큰일 났다. 님들 여기 버퍼존이다. 알았어, 알았어. 안 올게. 여기 갈게. 갈게, 갈게. 밥이라도 먹고 가야지. 아, 우리 이천 휴게소 가서 밥 먹을까요? 좋은 생각이야. 휴게소 가서 밥을 때리고 카페를 가는 거지. 휴게소 먹방. 밥을 먹는 게 좋으세요? 아니면 간식거리를 먹는 게 좋으신가요? 저는 장터국 소고기 국밥을 먹을래요. 이천에서 뭐 했음? 도자기. 내가 웃는 이유. 도자기 체험 존재미긴 했는데 나 지금 이천 온 지 거의 두 시간 됐는데 도자기밖에 한 게 없어. 나 어렸을 때 밥 어떻게 먹었지? 이렇게 이렇게 밥 흔들 밥 이렇게 흔들잖아요? 그러면은 밥 동그래지. 닫고 하는 거 아니에요. 장난 그만 치고 잘 먹겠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이거 병원밥 같지? 음. 음. 나 원래 국에 잘 안 말아 먹는데. 왜냐면은 밥알 흩어지는 것도 싫고. 아, 괜히 말았다. 후회된다. 밥 찾기가 힘들어. 이거 봐. 밥 찾으면 이거밖에 없음. 시몬스 어케감? 요게 시몬스예요? 혼자 여행 재밌겠다.
재밌다. 야, 사람 너무 많아. 여기 뭐야. 얘들아, 사람이 수백 명이야. 구경은 어디서 해야 돼요? 아, 요 뒤로. 트리 겁나 많지. 진짜 밤에 오면 더 예쁠 듯? 나도 한번 서볼까? 모임? 와, 개푹신해 보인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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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예스맨이야. 꿀잠 희망로. 아, 이런 걸 알려주는데? 그리고 마지막에 요렇게. 오, 신기한데? 이거 침대 만들 때 쓰던 기계래. 이거 옛날에 침대 만들 때 쓰던 기계. 헐, 이렇게 만들었어요? 어, 옛날 침대야? 이런 데서 어케잠? 야, 이건 완전 내 취향인데요? 이 버터 색깔? 이 노란 색깔? 딱 진짜 요즘 사람들이 좋아하게 잘 만들어놨다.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 야, 건물도 이쁘게 잘 해놨어. 카페를 진짜 못 간 이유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 갔어. 찐따여서 못 간 거 아니에요? 저 찐따여도 갈 수 있어요, 거기. 아, 네, 너무 아쉽다. 그래도 저 뭔가 와보고 싶었던 데를 두 군데 나와서 저는 만족해서 괜찮아요. 뭐 님들은 모르겠는데.
정답 질뻑이.
<laughs> 여기에서 저는 좀 작은 걸 만들고 싶어서 일부러 했고요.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